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직진 게임이라는 게임이고요. 플레이 타임은 얼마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나도 이거 오늘 처음 보고 와가지고 그냥 직진을 하면 된대. 어쨌든 직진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이 게임. 자, 평화롭던 어느 날 길을 가고 있던 한 백수에게서 의문의 목소리가 말을 걸어온대. 아, 뒤로도 갈 순 있지만 왼쪽 오른쪽으로 갈 경우 너의 몸에 심어둔 기계가 폭발하면서 터진다. 갑자기. 그리고 넌 그 자리에서 바로 죽는 거다. 그럼 행운을 빌도록 하지. 너무 쏘 많이 본 거 아닙니까? 장난인 것 같기도 하지만 혹시나 모르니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가지 말자. 오케이. 아, 무조건 직진만 하면 되는 거죠. 무조건 직진. <laughs> 나만 가고 싶습니까? 이거 나만 화살표 가고 싶나요? 오케이, 이거 그냥 가질 거야. 저기 길주 치안 잡아라고? 자, 경비병? 도망치라고? 와, 이런 것도 있어요? 있어? 뭐야, 서브미션 같은 거야? 잠깐만. 오! 아! 자, 치안 잡아라 하고 일단 도망가요. 일단 도망가요. 무조건 직진으로 가면 나랑 안 볼게, 안 볼게. 무조건 직진으로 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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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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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뭐야, 뭐야, 왜 안 가죠? 왜? 뭘 해야 되지? 뭘 주워야 되나 가면서? 아니면 거기서 말 걸까요? 말 걸까? 어? 잠깐만. 으! 아, 이거 벽을 부수는 거네. 아, 벽을 부수네. 이거 진짜 어떻게든 직진으로 가게 만들어놨네요. 여기까지 미완성입니다. 왼쪽으로 가시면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안 낚여요. 왼쪽으로 가세요. <laughs> 안 낚이네. 안 낚이네. 웃기네. 자네 여기를 건너가고 싶은 건가? 아니요. 너 왜 와서 죽어? <laughs> 건너가게 해주세요. 건너가게 해주세요. 내가 배를 제작해줄 때는 순금 2kg를 주게. 이 순금 2kg 달라고? 너무 비싼데요? <laughs> 그럼 지금 오케이. 아, 지난화였던 맵을. 아, 오케이. 그 순금 나한테 주면 안 돼. 그 대신 내가 특별한 거 줄게. 이 특별한 게 뭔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나만 궁금한가? 불안한 물체를 얻었다고? 증거를 이거랑 바꿨다고 죽을... 어? 갑자기 불안한 물체가 빛을 내면서 사기꾼 어디론가 데리고 가버렸다. 오? 아닌데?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주인공에겐 비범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자기의 한 13배 정도 돼 보이는 강의 넓이를 무릎도 굽히지 않은 채로 점프를 할 수 있다는 거. 비범한 능력이 있었네. 미완성입니다. 안 낚여요. 어?
진짜 미완성이야? 존나 강한 아르시스. 내 모습이 왜 얘로 바뀐 거지? 죄송하지만 여기 앞부터 마왕의 소그림으로 접근할 수 없습니다. 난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방법을 이제 알아냈어요. 이게 한 10번까지 되는 걸 수도 있어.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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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야, 얘 뭐야 이거? 뭐하는 동네인데?
짜란.
바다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잖아. 내가 왜 여기? 어, 뭐야? 이 사람 누구야? 아, 그거였구나. 얘한테 처음에 폭탄 심어놓은 그거였구나. 근데 여동생이래. 그치만 이런 짓 안 했더라면 <laughs> 오니쨩 내게 관심도 없는걸. 마카. <laughs> 이거 왜 이래? 아, 미친. 개더럽다. 오, 지켜봤다고 젠장! 어이 어이, 제법이잖아! 그렇게 우리는 사람들의 찬사를 받으며 문 밖으로 퇴장했습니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찌되었든 일단 끝을 내려야겠다고 생각해서 만든 나머지 이런 막장 엔딩을 내놓았네요. 다음번엔 좀 더 좋은 아니 평범한 게임을 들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자, 어쨌든 지금 해본 게임 직진 게임이라는 거고요. 난 이런 축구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뭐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직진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